출국을 앞두고 비가 시원하게 내리겠습니다. 이 비는 며칠 더 머무를 것으로 예상돼 귀국길에도 우산이 필요하겠는데요. 비는 시원하게 쏟아지겠지만 쌀쌀하진 않겠습니다. 출발지인 부산의 아침 기온 21도, 한낮 27도로 예측됩니다. 해황도 궂지 않겠는데요. 북항로의 선박 운항지수 2단계로 잔잔하겠습니다. 화요일에도 대마도와 후쿠오카로 떠나는 선박은 준비돼 있습니다. 각각 두 척, 세 척이 향하겠는데요. 배를 타고 가시기에 멀미하지 않을까 걱정이 앞서실 겁니다. 화요일 바다는 거칠지 않겠습니다. 대체로 좋음 지수를 보이며 낮은 파고가 멀미 걱정을 재워주겠습니다. 도착했을 땐 흐린 날씨가 기다리는데요. 덥다고 느껴질 것 같습니다. 대마도에서 최고 27도, 후쿠오카 29도로 반소매 옷이 어색하지 않겠습니다. 오사카행 팬스타호도 정상 운항합니다. 오후 3시에 출발하니 터미널에는 1시쯤 미리 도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때 뱃멀미 지수도 좋음을 가리키며 순탄한 여정을 예고합니다. 여유롭게 창밖 풍경을 만끽하시죠. 한편 오사카도 맑은 하늘에 오후부터 구름이 잔뜩 끼겠습니다. 또 다음 날에는 비 소식이 있으니까요. 우산 가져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